오늘 아침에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4편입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볼 이 시편 14편은 앞에 다른 시들처럼 탄식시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꼭 탄식시로만은 볼 수 없는 좀 희한한 시입니다. 여러분, 작년에 이제 2019년에 이제 유명한 이제 이어령 교수님이 청년들을 앉혀놓고 강의에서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일어난 과거를 알려면 검색을 해야 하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알려면 사색을 해야 하고, 또 앞으로의 미래를 알려면 탐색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함께 할 때 여러분 이제 젊은이들은, 청년들은 복된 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강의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셨던 것이 여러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세상은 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 일들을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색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사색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그리고 왜 그러한가 그 이치를 따져보는 것을 여러분 행동을 말합니다. 깊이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 이치를 따져보는 일. 여러분, 오늘 다윗은 시편 24편에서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렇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 상황을 깊이 생각해 보았고, 그리고 도대체 왜 이러한가 여러분 그 이치를 따져보고 찬찬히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러한 사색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1절에서 다윗은 어리석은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과 또 그들의 어떤 상태와 그들의 행동을 여러분 발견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없어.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에 있어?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지. 하나님은 있을 수가 없지. 그건 옛날 사람들이나 미신으로 믿었던 것이고 의지가 약해서 의지할 대상이 필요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헛된 이야기일 뿐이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또 상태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또 그리 정상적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여기서 이들은 다 부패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이 부패했다라는 단어는 완전히 이렇게 황량하고 폐허와 같다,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싹 사라져 버려서 텅 빈 것 같이 이렇게 황량한 상태를 묘사할 때 쓰는 여러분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아름다운 인간이었지만 그런 아름다운 상태가 아니라 완전히 망가진 폐허와 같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의 행위를 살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들의 행동은, 행실은 가증했고 아주 정상적이지 않았고 아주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었고, 또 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야, 참 이것은 좋다 이렇게 평가할 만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도 이와 여러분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까지 하고 살지? 아니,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했어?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 세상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마주합니다. 최근에 이 세상을 시끄럽게 하고 있는 N번방 사건이 터졌을 때에도, 또 그리고 며칠 전에 이태원 클럽의 일들을 봐도 늦은 밤에 춤추러 다니는 사람들이 뭐 이리 많은지, 또 동성애자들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왜 이러고들 사는지 여러분 잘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은 것이죠. 여러분, 오늘 다윗은 이런 세상의 일들을 곰곰이 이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이들의 인격은 부패해서 다 망가져 있었고, 이들은 가증한 일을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들, 좋은 행동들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어리석은 사람들이구나 다윗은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관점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조금 못 배우고 대학에 떨어졌거나 교육을 많이 받지 못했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이렇게 잘 모으지 못했거나 아니면 손해를 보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은 참 어리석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다가 중간에 예수님을 믿었고, 그리고 여전히 이제 주변 친척들은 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것들을 참 누구보다 뼈저리게 이렇게 느끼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가장 어리석은 행동 하나를 꼽으라면 뭘까요? 돈을 교회에 갖다 바치는 행동입니다. 돈을 모으지는 못하면서 남들처럼 큰 집을 사지도 못하면서 11조를 꼬박꼬박 갖다 바치는 사람들. 11조만 20년을 모아도 대출 끼면 집을 한 채 살 수 있을 건데, 그런데도 아까워하지 않고 교회에 가서 헌금을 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의 관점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볼 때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설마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을 모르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침묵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안 계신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지만 여러분, 시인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제 시인은 이 깊은 사색 속에서 옛날에 있었던 창세기의 노아적에 있었던 사건 하나, 그 앞에 있었던 또 사건 하나를 여러분 떠올리기 이제 시작합니다. 바벨탑의 사건. 사람들이 탑을 하늘 높이 쌓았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가만히 계셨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인간들의 이 타락과 부패, 반역하는 인간들을 이렇게 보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셨던 여호와 하나님을 이 시인은 기억해냅니다. 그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을 모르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이 땅을 굽어 살피시면서 샅샅이 이렇게 조사하고 계시고 면밀하게 이 세상을 빠짐없이 감찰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이런 세상을 보면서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먼저 이 세상에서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먼저 찾아보십니다. 지각이 있다, 지혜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성경의 독특한 관점 하나를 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지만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은 여러분 그러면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이 이 땅에 있나? 이 죄 많은 세상을 찾아보셨지만 이 어리석은 사람들 중에 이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도 발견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3절과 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이들은 다 치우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할 만한 선을 행하는 사람은 정말 단 한 사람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의 행동을 잘 보니까 이들은 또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상적으로 우리가 습관적으로 날마다 밥을 먹듯이, 일어나서 습관적으로 물 한 잔을 마시듯이, 오늘도 아침이 되면 밥을 차려놓고 밥상에서 아침밥을 먹듯이 그렇게 습관적으로 일상적으로 아무런 거리낌 없이 쉽게 내 백성을 괴롭히고 조롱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찾는 이 여호와의 백성을 우습게 생각하고 조롱하는 것은 여러분 어쩌면 필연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인은 이런 하나님의 이런 이 말씀에 이어서 한 가지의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백성을 조롱하고 괴롭히면서 여러분, 이들이 이제 마지막에 발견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들 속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과 6절에서 이제 시인은 한 가지의 확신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데, 그러나 그들은 바로 그때, 바로 그 자리에서 그렇게 쉽게 여호와의 백성을 조롱하고 괴롭히면서 그들은 그 자리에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여러분, 이 세상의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백성을 우습게 알고 조롱하고 괴롭히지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세대에 당신과 바른 관계를 맺고 당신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사람들 가운데 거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이들을 조롱하는, 이들을 괴롭히는 이 어리석은 자들은 이 여호와의 심판을 만나고 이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할 날들이 반드시 이 세상에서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여호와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 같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아 세상 사람들은 마음껏 여호와를 조롱하고 이 하나님의 백성을 우습게 알고 괴롭히고 때로 핍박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 사이에 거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들이 피해서 안전하게 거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두려워하고 놀라게 될 날이 있겠구나, 여러분 시인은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이제 마지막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 되시기 때문에 이 구원이 시온, 여호와께서 보좌에 앉아 계신 그곳, 그래서 모든 구원과 생명과 빛과 소망이 뿜어져 나오는 그 시온의 보좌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이 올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이제 시인은 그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과 생명을 경험하게 되는 이스라엘도 반드시 찬양하게 될 것임을 힘써 노래하면서 여러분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자들이 어리석은 자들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가장 지혜로운 자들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고, 그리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을 믿고 바라면서 여전히 내 삶의 구원이 여호와께로만 오는 것이구나, 구원을 확신하고 오늘도 이 하나님을 믿고 붙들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하루를 살아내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같이 기도할 때, 오늘 금요일입니다. 내일교회가 파송한 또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